네, 선거관리위원장이신 이인재 선거관리위원장님, 선관위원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당선된 모든 분들 그리고 아쉽게 패배하셨지만 당을 위해서 수고해 주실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큰 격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자유한국당의 새로운 지도부로 선출되신 당선인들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 시우리 연결합니다.
네, 지금 남양주 시우리에서는 흥겨운 농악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저기 주광덕 의원님 나와주십시오. 어떻게 잠깐 저기 당선되신 분들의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지금 축하 열기가 매우 뜨겁습니다. 자유한국당의 새로운 길에 이렇게 오늘같이 국민들의 격려가 쏟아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주광덕 의원님, 현장의 당선자 소감 들어볼 수 있도록 준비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저기 소감 발표는 당 대표님서부터 최고위원 당선자, 마지막으로 청년 최고위원 당선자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광덕 의원님 현장 나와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당대표.
오늘 당대표 그리고 최고위원, 청년 최고위원으로 당선되신 당선자 여러분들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자, 당선자 여러분께서 나오시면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당선자분들에게는 축하를.
자, 당선자 여러분, 이쪽으로. 자, 이렇게. 꽃다발. 예, 예. 자, 주민 여러분께서 직접 정성껏 만든 꽃다발을 우리 당선자 여러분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빠지세요. 뒤로 빠지세요. 빠지세요.
자, 사진 됐습니까?
꽃다발 들고 빠지세요.
자, 이제 꽃다발 증정해 주시겠습니다. 예, 자랑스러운 자유한국당의 새로운 당대표와 최고위원들이십니다. 주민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자, 이제 당선자분만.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저 위에, 위에, 위에. 자, 대표님 저 위쪽에. 자, 하나, 둘, 셋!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조금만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자, 우리 저 카메라 기자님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카메라 기자들이 많아서 조금 포즈 취하는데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 같이 후보님들이 손을 잡고, 자, 손을 잡고 위로 올리시면서 다 같이 팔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유한국당 미래를 위하여 대한민국의 미래를 확실히 밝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당선자 여러분께서 자리를 좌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 헌정기념관 김성원 의원님.
네네. 네네, 나와 있습니다.
그 소감은 직접 국회에서 후보자들께 말씀하실 건가요?
아니, 그 주광덕 의원님께서 진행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진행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먼저 당선 소감을 듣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의 새로운 지도자, 대한민국의 리더로 발돋움할 홍준표 당대표 후보, 당대표 당선자님을 모시겠습니다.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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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당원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당대표를 맡기에 앞서서 막강한 그런 책임감을 느낍니다. 해방 이후에 이 땅을 건국하고 산업화하고 그리고 문민정부를 세운 이 당이 이렇게 몰락한 것은 저희들이 자만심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당을 쇄신하고 혁신해서 전혀 달라진 모습으로 국민 여러분들의 신뢰를 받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하겠습니다.
우리 당대표님께서 손 들고 한번 앞으로 잘하겠다는 포즈를 한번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팔을 번쩍 올려주시고 잘하겠습니다. 홍준표! 홍준표! 다음은 최고위원회 당선되신 분들을 득표순으로 1분씩 소감을 듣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철우 최고위원님 오시겠습니다.
청년이 살아야 우리 당이 살기 때문에 청년부터 먼저. 아니, 먼저 하세요. 자,
네, 오늘 요번에 우리 투표에 참여해 주신 우리 청년 당원 동지들 그리고 비당원 청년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당의 청년 지지율이 2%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저와 함께 이번 전당대회에 출마했던 나머지 청년 4분, 우리 당의 소중한 자산으로서 용기를 내주신 것에 대해서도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번 전당대회를 통해서 세 가지 약속을 드렸습니다. 첫째, 내년 지방선거부터 30% 공천, 할당 공천제 만들어내겠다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여의도 연구원 내에 청년 몫의 부원장 자리 분명히 만들어내겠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 새로 이번에 당선된 지도부와 함께 청년들과 항상 만날 수 있는 현장 정치 만들어내겠다고 약속하겠습니다. 지금 당선되신 선배님들과 함께 또 당에 계신 많은 선배님들과 함께 이 약조 꼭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만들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철우 최고위원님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그동안 국민들께 많은 실망을 시켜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지금부터는 변하고 또 변하겠습니다. 저부터 변하겠습니다. 정책을 제시하는 그런 강한 야당이 되겠습니다. 국가 안보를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국민과 약속한 것을 지키는 그런 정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싸우지 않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유한국당의 희망을 보았습니다. 우리 여성 최고위원께서 당당하게 2등으로 오늘 당선됐습니다. 유여해 최고위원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유여해의 당선은 바로 자유한국당의 혁신과 변화의 첫걸음이라고 시작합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자유한국당은 변하고 또 변하겠습니다. 함께 뛰었던 많은 동지들, 그리고 또 의원님들도 저희 동지이자 사무처에 계신 저희 동지 그리고 많은 일반 당원 동지들과 함께 제가 받들어 모시고 뛰겠습니다. 우리 당이 변화하는 그 모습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당 대표이신 홍준표 대표와 함께 그리고 여기 계신 또 다른 저희 동지들과 함께 변하고 변하고 변하는 모습, 그 모습을 보여드리는 시작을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사랑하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강력한 정치력을 발휘할 김태흠 최고위원 당선자님,
당원 동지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 전당대회 과정 속에서 우리 당원들을 뵐 때마다 눈빛에서 그리고 열정에서 우리 당의 희망과 미래를 봤습니다. 제가 앞장서서 우리 당원 여러분들께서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정당, 그리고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정당 한번 만들어 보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강한 야당, 그리고 선명성 있는 야당, 그리고 정의로운 야당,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자, 우리 당 화이팅 한번 해줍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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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만 최고위원 당선자님의 소감을 듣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자유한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번 전당대회를 치르면서 16명 후보와 함께 꿈을 만들어간 것이 가장 행복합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은 분명히 꿈이 있는 정당이고 비전과 희망을 열어가는데 걸음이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는 공약을 두 개 했습니다. 하나는 우리 자유한국당이 다시 일어서려면 보수가 뭉치고 바로 보수 이념과 가치가 재정립되어야 됩니다. 그 보수 이념 무장에 앞장서겠다는 말씀 하나 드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국민들에게 다가가는 생활정치를 실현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역지구당을 반드시 부활시키는 데 저는 올인하겠습니다. 지금 민주주의 정치의 반칙입니다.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임기 동안에 지역지구당을 부활시켜서 민주주의 정치가 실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당선되신 분들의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지금 축하 열기가 매우 뜨겁습니다. 자유한국당의 새로운 길에 이렇게 오늘같이 국민들의 격려가 쏟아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주광덕 의원님, 현장의 당선자 소감 들어볼 수 있도록 준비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저기 소감 발표는 당 대표님서부터 최고위원 당선자, 마지막으로 청년 최고위원 당선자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광덕 의원님 현장 나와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오늘
네, 선거관리위원장이신 이인재 선거관리위원장님, 선관위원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당선된 모든 분들 그리고 아쉽게 패배하셨지만 당을 위해서 수고해 주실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큰 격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자유한국당의 새로운 지도부로 선출되신 당선인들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 시우리 연결합니다.
네, 지금 남양주 시우리에서는 흥겨운 농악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안 나와.
저기 주광덕 의원님 나와 주십시오. 어떻게 잠깐 저기
당대표.
당대표 그리고 최고위원, 청년 최고위원으로 당선되신 당선자 여러분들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자, 당선자 여러분께서 나오시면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당선자분들에게는 축하를
자, 당선자 여러분, 이쪽으로. 자, 이렇게, 꽃다발. 자, 이제 당선자분만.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저 위에. 자, 대표님, 저 위쪽에. 자, 하나, 둘, 셋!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자, 예. 자, 주민 여러분께서 직접 정성껏 만든 꽃다발을 우리 당선자 여러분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빠지세요. 뒤로 빠지세요. 빠지세요.
자, 사진 됐습니까? 자, 이제 꽃다발 증정해 주시겠습니다. 예, 자랑스러운 자유한국당의 새로운 당대표와 최고위원들이십니다. 주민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